안녕하세요. 북광주동아간호학원의 원장 이현경입니다. 자, 지금부터 2021년 3월에 치러졌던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문제 중에 기초간호학개요 21번부터 25번까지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백내장 수술 환자입니다. 그런데 다음 상황 중에 간호사에게 보고를 해야 하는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가 라는 문제죠. 자, 보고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이런 경우입니다. 비정상적인 상태, 뭔가 기대했던 거하고는 다른 반응이 나타나거나 아주 위급한 상황이어서 즉각적 조치가 필요할 때는 보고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자면요. 눈 수술을 했습니다. 귀 수술하고 눈 수술은 상당히 비슷한 경향이 있는데요. 이런 수술 환자에게 간호하는 데 있어서 비슷한 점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눈 수술을 했다 또는 귀 수술을 했다. 그러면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안압이 상승한다든가 귀 내부에 압력이 상승할 수 있는 어떤 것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러한 것을 하지 말아야 될 금지 상황이 무엇이냐? 자, 생각해 보면요. 복압이 아주 강하게 주어지는 것. 예를 들어 기침을 쿨럭쿨럭 한다든가 오욕, 구토를 한다든가 또는 변비가 있다든가. 자, 함께 봐볼게요. 기침 또는 구토 또는 변비가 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복압이 아주 세게 주어지겠죠. 그러면 안압이 또는 귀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금기해야 될 상황입니다. 또한 자세를 이렇게 구부린다든가, 즉 상체를 구부리는 것, 상체를 구부림, 상체 구부림이라든가 또는 머리를 너무 세게 흔든다든가, 머리 흔들기 안 되겠지요. 또는 어떤 것도 안 되냐 하면 예를 들어 자세를 갑자기 바꿨다, 이런 것도 안 되지만 수술 부위를 아래로 하는 것, 이것도 절대로 안 되는 상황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먼저 머릿속에 개요를 잡고 문제를 풀면 아주 쉽게 풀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백내장 수술 환자인데 앙와위로 누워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게 잘못된 것으로 생각해서 보고해야 될 상황으로 문제를 제시했다면 수술한 눈을 아래쪽으로 하고 옆으로 누워있다, 이렇게 돼 있다면 잘못된 말이겠죠. 그런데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침상 난간을 올리고 있다. 눈 수술을 했다면 시야의 절반은 상실했기 때문에 뭔가 상황 판단 능력이 안 되고 그러면 침대에서 낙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걸 막기 위해서 난간을 올리고 있다는 것이니까 아주 좋은 거죠.
자, 발작성 기침을 하고 있다. 기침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침을 하고 있다면 안압이 상승할 수 있는 굉장히 금지되어지는 상황일 건데 이걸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반드시 즉각적인 보고를 해야 되는 대상이 되겠죠. 예, 답이 3번으로 보여집니다. 자, 4번. 머리를 천천히, 아주 심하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움직이고 있다. 잘하고 있는 거네요. 자, 수술받은 눈에 안대를 착용하고 있다. 잘하고 있죠. 자, 여기서 백내장 수술 환자의 안대를 착용하는 이유는 이런 것입니다. 만약에 안대를 착용하지 않고 시야가 확보돼서 보이고 있다면 안구를 움직이겠죠. 그럼 안구를 움직이게 되면 수술 부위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안구 움직임을 제한하기 위해서 안대를 착용해야 한다라는 점도 문제에서는 잘 거론하고 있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답은 3번이 되는 것 알 수 있겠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귀나 눈을 수술했을 때 금지사항을 반드시 알고 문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22번 문제, 오, 예, 귀 수술 문제가 연이어서 나오고 있네요. 자, 수술 후에 반드시 지켜야 할 사항입니다. 그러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바르게 잘 하고 있는 것을 고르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지켜야 할 점. 코를 세게 푼다. 코를 세게 풀면 역시 귀의 압력이 세게 올라가기 때문에 코를 푸는 것 좋지 않습니다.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수분 섭취는 전혀 제한할 항목이 아니지요. 그래서 아니고요. 입을 다물고 재채기한다. 기침 자체도 좋지 않지만 푹, 푹 이렇게 입을 다물고 재채기를 하면 귀의 압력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입을 다물고도 안 되는 말이고요. 재채기, 이것도 맞지 않은 말입니다. 예, 다음 4번 보겠습니다. 머리를 숙이고, 고개를 숙이고 머리를 감는다. 안 되죠. 자, 고개를 숙이면 압력이 상승되기도 하거니와 상지 구부리는 거 안 되는 거 맞지만 또 하나 경우를 보자면 귀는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평형 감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머리를 이렇게 깊이 숙이고 있다는 것은 평형 감각을 상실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되는 거죠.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한다. 아주 좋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감기에 걸리면 어떤 문제가 생겨질 거냐면 기침을 당연히 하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귀에 굉장한 무리가 되기 때문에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한다. 아주 좋은 적정한 예문이 되어지네요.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는 겁니다. 다음 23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자, 자간전증을 진단받은 임산부입니다. 그런데 경련을 하고 있다. 여기서 키워드는 경련인데요. 문제가 약간 조금 미숙하네요. 사실은 자간전증은 아직 일으키지 않은 상황이고 임신 중독증 중에서 자발적이어야 경련을 하겠지만 여기서 핵심은 경련했다 포인트를 잡고 문제를 푸시면 크게 무리가 없겠습니다. 자, 경련하고 있을 때 돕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해줘야 되겠는가? 지금 경련을 한다라는 이야기는요, 의식이 명료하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수분 섭취가 지금 중요하지도 않을 뿐더러 물을 마시게 한다라는 것 맞지 않는 이야기죠. 예, 다음 2번 손상 방지를 위해 억제대 절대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우리는 이런 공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경련 환자 간호, 경련 환자 간호에서 가장 주력해야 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어둡고 그리고 조용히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경련 환자가 의도치 않게 침상에서 낙상할 수 있기 때문에 난간을 올려준다. 자, 난간 올리기 당연히 좋은 겁니다. 그런데 경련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 억제제를 사용하면 안 될까? 네, 억제대 이것은 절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흥분을 하게 되죠. 억제대를 묶어주면 정상적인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흥분을 하게 될 건데 뇌파가 흥분해서 경련을 일으키는 사람에게 억제대를 사용한다는 것은 절대로 맞지 않기 때문에 이런 예문이 나오면 반드시 꺼버려야 되겠습니다. 난간에 부딪히지 않게 난간을 내린다? 아니요. 난간을 올려줘야죠. 그래서 잘못됐네요. 다음 4번 흡입 방지를 위해 머리를 옆으로 돌려준다. 아주 좋은 예문이 나와 있네요. 흡입 방지를 위해서 머리를 옆으로 돌려라. 자, 여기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경련 환자가 경련 발작이 끝나고 나면 입에서 이렇게 거품이 나오죠. 분비물이 나오죠. 그것이 만약에 흡인이 되어진다면, 기도로 들어간다면 굉장히 아주 안 좋은 호흡기 합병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옆으로 돌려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기도 흡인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기도 흡인을 방지하는 간호가 여기저기에서 문제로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기도 흡인이라 함은 기도로 공기 이외의 이물질이 유입되는 것을 기도 흡인이라고 합니다. 자, 그것을 방지한다라는 이야기는 유입되지 않도록, 유입되지 않도록 간호를 한다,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더러는 꽤 많이 나오고 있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특별 구강간호로 구강을 간호하고 있는데 무의식 환자입니다. 그러면 구강간호하느라고 생리식염수나 붕산수를 사용할 건데 그것이 흡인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앙와위 상태로 만약에 구강간호를 하게 된다면 기도 흡인 문제가 되죠. 그래서 그런 문제도 잘 나오는데요. 측위로 눕혀서 구강 간호를 해라, 이렇게 할 만큼 우리 간호 중에는 기도 흡인을 방지해야 되는 간호가 아주 중요하답니다. 자, 지금 이 환자는 경련을 일으키고 있었고요. 경련 후에 이제 상황이 이렇게 거품이 나온다. 그렇다면 만약에 기도 흡인이 되어진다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옆으로 돌려눕혀라. 예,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1문도 보겠습니다. 환자 상태를 확인한다. 물론 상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혈액 검사를 지금 해야 될 이유가 있나요? 그건 아니죠. 그래서 예, 자간증 환자라고 생각하고 문제 풀면 좋겠고요. 경련을 일으키고 있다. 여기에 키워드가 있습니다. 경련 환자는 경련이 끝난 다음에 기도에 흡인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측위로 눕혀라 또는 고개를 옆으로 돌려라. 이 점을 의미 있게 생각하세요. 다음에 24번 문제입니다. 초산부네요. 처음으로 아기를 낳고 있는 초산부네요. 분만 제1기 과정입니다. 분만 제1기라 함은 언제를 분만 제1기라고 하지요? 언제를 분만 제1기라고 하냐면 분만 1기라 함은 자궁경관이 개대되기 시작해서, 그 말은 뭐냐면 진진통이 나타나기 시작해서 라는 말과 동일한 표현이죠. 자, 진진통이 나타나기 시작해서부터 경관이 완전 개대될 때까지, 완전히 다 개대될 때까지를 분만 제1기 간호라고 생각하고 1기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우리는 간호에서 배뇨, 예, 배뇨를 가능하면 참게 한다가 아니라 배뇨와 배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우리 해부학적 구조를 한번 생각해 보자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렇게 있다면 여기는 방광이 있고 그다음에 요도가 있습니다. 여기는 자궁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질이 이렇게 있네요. 자, 이렇게 장, 직장이 있고 항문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체의 구조라면 지금 아기를, 지금 이 경우는 임신을 하지 않은 경우죠. 자, 그러면 임신을 했다. 이렇게 이렇게 커졌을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임신한 임산부로 놓고 보자면 이렇게 지금 자궁이 커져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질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앞에가 방광이 이렇게 있고 요도가 있을 거고요. 뒤에가 직장이 있고 항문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기가 나와야 되는 이 질이 어느 만큼은 통로가 확보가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방광에 들어있는 소변 배뇨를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직장에 들어있는 대변, 배변을 해줘야죠.
배변을 해준다. 배뇨와 배변을 하여 산도를 확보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분만 제1기 간호 중에 상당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는 배뇨와 배변 간호가 중요하답니다. 자, 여기서 참게 한다. 잘못된 말이죠. 환의가, 환자에게 입혀준 환의가 젖어 있는데 갈아입히지 않는다. 아이고, 말이 안 되죠. 분만 제1기 동안에 너무너무 심한 통증과 함께 산모가 막 땀이 나고 그럴 겁니다. 갈아입혀줘야죠. 보통 분만 제1기는 12시간에서 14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산모가 많이 힘들어할 거고 이슬도 좀 내릴 수 있고 여러 가지 아주 뭔가 케어를 받고 싶을 겁니다. 잘못된 예문이고요. 자궁수축을 위해 자궁저부를 마사지한다. 자궁수축을 위해서 아니요. 이때 우리는 진진통이 나타난다고 했는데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뇌하수 후엽에서 옥시토신이 분비가 되면서 진진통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히 어떤 의도해서 어디를 마사지한다든가 그랬더니 경관이 잘 개대되는 것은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자, 자궁수축을 위해 자궁저부를 마사지한다는 것은 분만 제 3기 이야기가 되겠죠. 아기를 다 4기, 분만 제 4기에 아기를 낳고 나면 자궁저부를 마사지해서 수축이 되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자, 분만 제 1기에서는 전혀 관련이 없는 예문이 되겠습니다. 4번 불편감 완화를 위해 호흡을 참게 한다가 아니라 보통 이때는 통증이 아주 심하기 때문에 라마즈 호흡이라고 하죠. 그래서 라마즈 호흡이라고 하죠. 그래서 심호흡을 함으로써 이완을 하고 효율적인 산소를 공급받고 이런 데 도움이 되는 호흡을 아주 여유 있게 가능한 이미 분만하기 전에 교육을 받았던 뭐 in, out, in, out, in, blow 이런 호흡들을 해서 무통분만도 유도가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산모를 이완시킬 수 있기 때문에 호흡을 효율적으로 하는 거지 참게 한다, 이건 맞지 않는 이야기가 되죠. 그 다음에 5번 자궁태반 관류를 위해, 자궁태반 관류를 위해 측위로 눕게 한다. 아주 좋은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궁태반 관류를 위해, 자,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 부분에 공간을 좀 확보해 보겠습니다. 자, 산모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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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모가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자궁이 이렇게 커져 있어요. 이렇게 커져 있는데, 자, 여기서 색깔도 그냥 가지고 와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하지에서 정맥혈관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가지냐면 임부의 심장까지 혈류가 원활하게 잘 올라가야 합니다. 이 혈관을 더러는 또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혈관을 하대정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대정맥을 통해서 혈류가 잘 올라가줘야 심장의 혈액이 많이 잘 귀환이 돼 있겠죠. 이렇게 심장으로 혈류가 잘 귀환이 되었을 때 태반으로 혈류가 잘 가게 될 것이고, 태반의 혈류가 잘 가지면 아기에게 효율적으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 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잘 되어지겠네요. 자, 이런 원리를 생각하자면 임부를 어느 쪽으로 눕히는 게 좋겠냐 그러면, 자, 봐요. 이쪽은 지금 자궁이고 얘는 하대정맥입니다. 만약에 임부를 오른쪽으로 눕히면 이 자궁이 하대정맥을 압박하기 때문에 하지에 있는 정맥혈이 심장으로 모여드는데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임부를 측위로 눕히되, 정확히 말하자면 좌측위로 눕혔을 때 자궁 태반을 통해서 혈류, 관류가 잘 가기 때문에 태아 건강상의 어려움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좌측 위로 놓여줌으로써 태아에게 산소와 충분한 영양분, 특히 산소가 잘 공급되도록 해서 태아 질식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지금 분만 1기 과정에 옳게 설명된 거는 5번 예문이고, 조금은 난이도가 있는, 물론 나머지 내용이 너무 틀렸기 때문에 5번은 쉽게 찾아낼 수 있겠죠. 그러나 5번 자체의 예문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 약간의 난이도 있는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을 갖춰두기 바랍니다. 다음에 25번 문제 보겠습니다. 분만 전에 분비되는 것으로, 분만 전에 분비되는 것, 분만 전에 아마 전구 증상을 표현하고 싶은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키워드 자궁경부를 막고 있던 점액마개입니다. 네, 자궁경부를 막고 있던 점액마개가 혈액과 함께 섞여서 나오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제가 또 임부 산모 배를 한 번 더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자궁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지요. 그리고 이렇게 질이 있습니다. 다시 여기는 방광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서 직장이 있다. 아까도 말씀드린 거죠. 자, 그런데 이 안에 아기가 이제 분만할 때가 가까워져서 아기가 두정위로 잘 지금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자궁 경부죠. 자궁 경부에 여기 이렇게 점액 플러그가, 점액 플러그라고 하죠. 플러그, 즉 점액 마개라고 우리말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것이 자궁 수축이 시작되면서 분만 제1기라 함은 자궁 수축이 시작해서 자궁 경관이 개대되기 시작하면 자궁이 이렇게 이렇게 수축을 해서 당겨 올라가게 된답니다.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여기 있었던 점액 플러그가 더 이상 거기 있을 수 없기 때문에 흘러내리기 시작할 겁니다. 뭔가가 보이는 거죠.
이것을 show라고 하죠. 뭔가가 보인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 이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 문제는 분만 전에 전구 증상으로서 이슬이 내리고 있다. 이것은 자궁경부를 막고 있는 점액막이었다. 이것이 흘러나온 것을 뭐라고 하느냐? 예, 당연히 답은 3번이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 오늘 문제는 지금 23, 24, 25번 문제가 전부 뭐예요? 무선간호 문제가 나와 있네요. 자, 그런가 하면 21번, 22번 문제는 눈과 귀 수술간호로서 상당히 비슷한 부분들을 함께 기억을 해놓으면 푸는데 별 어려움이 없이 자, 잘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